자, 안녕하십니까. 중개사법 정지웅입니다. 오늘은 그 익힘장, 중개사법 익힘장인데 이름이 버스노트예요. 버스노트는 뭐의 줄임말이냐면 법령 스터디 노트, 예, 줄임말이에요. 버스노트라고 해요. 제가 밴드에다가도 어, 일정 부분을 올려드리기도 했었어요. 홍보도 했고. 이건 이제 복습용입니다. 복습용. 근데 이 중개사법은 이제 다른 과목과는 좀 약간 성격이 다른 게, 어, 법령 전범위를 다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 되죠. 양이 그렇게 다른 과목보다 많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전범위를 꼼꼼히 공부하셔야 고득점이 가능한, 우리는 팔십 점 이상 고득점을 얻어야 되잖아요. 그런 목표로 가는 거지 쉬운 것만 하고 지나가는 그런 익힘장은 아니다. 예. 중요한 걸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이다. 일단 특징은 법령 파트 전범위 학습입니다. 전범위 학습. 공인중개사 법령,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 그리고 중개실무의 맨 끝에 있는 경매 매수 신청 대리에 관한 대법원 규칙까지 법령 전범위 학습입니다. 시험 문제는 법령이 그대로 출제되는데, 그대로 출제된다는 건 뭐 복사에 붙이는 건 아니지만 일부는 그대로 내기도 하지만 어쨌든 법령의 표현이 그대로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법령 원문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법령이 이렇구나 이렇게 하는 공부가 가장 피부에 와닿는 학습이 됩니다. 그래서 법조문을 그대로 공부하는, 우리가 필수서를 읽으면은 이게 법조문인가 해설인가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법령 그대로 읽으면 아, 이게 법조문이구나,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다음 남은 내용은 총 육십오 개의 테마인데 공인중개사 법령은 마흔두 개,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이 열아홉 개, 또 우리 경매 매수 신청 대리를 공인중개사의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등에 관한 규칙, 이게 원래 정상 이름이거든요. 네 개 테마로 구성되어 있다. 자, 그리고 교재 구성은 어 이제 한 장을 넘기시면은 왼쪽 페이지는 법령 원문이 그대로 있고 오른쪽 페이지는 이쪽과 똑같은 내용이 괄호넣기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페이지는 법령 원문으로 구성하고 오른쪽 페이지는 그 법령의 괄호넣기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다. 예를 들면 뭐 이건 처음에 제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일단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공인중개사 법령의 제정 목적, 용어의 정의, 중개대상물 여기에 관한 내용 쭉 들어있고, 이거 똑같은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이 여기는 괄호넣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왼쪽 페이지가 원문이고 오른쪽에 괄호넣기를 하는 이유가, 우리는 어, 물론 왼손으로는 왼손잡이도 계셔요. 하지만 오른손잡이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니 책이 책이다. 이제 이쪽을 읽으면 이렇게 이렇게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보면서 적으면서 아, 이게 뭐지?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구성한 겁니다. 네. 그럼 어떻게 공부하느냐? 이쪽 부분을 좀 확대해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오른쪽 페이지인 거예요. 책의 오른쪽 페이지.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일 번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교환 임대차 그 밖에 음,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 이게 뭐죠? 중개. 중개죠. 그러면 어, 중개가 맞나? 확인해 보는 거죠. 어, 맞네. 됐고. 그 다음에 매매교환 임대차 그 밖에 뭐더라? 어, 뭐지? 한참 고민하지 말고 그냥 바로 찾아봐. 아, 그 밖에 권리의, 그 밖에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이 중개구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이 법에 의하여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가 누구죠? 공인중개사죠. 뭐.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라 함은 이 법에 따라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맞나? 확인해 보는 거죠. 맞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훈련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현재 보는 페이지가 오른쪽 페이지, 다음 페이지 보여지는 것이 왼쪽 페이지로 이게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아까 전체 원문 이렇게 여기를 공부하면서 이렇게 찾으면 돼요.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괄호가, 괄호가 중요한 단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인 거죠, 당연히. <laughs> 그렇죠. 당연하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령, 이쪽이 좀 더 어렵잖아요. 좀 더 어렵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 마찬가지입니다. 왜 오른쪽 페이지는 법, 괄호 넣기, 왼쪽 페이지는 이제 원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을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오른쪽 페이지인 거예요. 거래 당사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계약을 체결했구나. 그러면 실제 거래 가격 등을 계약일부터 우리 부동산 거래 신고 며칠 안에 하더라? 삼십 일인가? 육십 일인가? 어이구 잘 모르겠어. 바로 확인해. 삼십 일, 삼십 일 안에 그 권리, 그 권리 대상인 부동산 등 소재지 관할 시장, 시장은 구가 설치되지 아니한 시의 시장과 이게 뭐지 이게? 모르겠어. 그럼 바로 확인해. 특별자치시장, 아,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행정시시장, 네, 시장 군수구청장을 뭐라 부르죠? 어떤 관청이라 부르더라? 등록관청이었나? 뭐지? 아, 신고관청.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당사자는 공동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돼요. 근데 당사자가 일방이 국가, 지방자치단체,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 이거 적혀있죠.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우 묶어서 국가 등이라 부른다. 이때는 누가 신고하여야 한다? 그렇지, 국가 등. 국가 등이 부동산 거래 신고해야 된다. 확인해 보니까 어 맞네 이거죠. 그러면 이 국가 등이 누구냐? 국가, 지방자치단체, 대통령령. 대통령령 여기 있잖아. 시행령. 대통령령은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랑 다음과 같다. 공공기관, 그다음에 지방공기업법에 따라 지방직영기업, 지방, 어, 지방, 어. 몰라? 그럼 바로 확인해. 지방공사, 지방공단, 아, 지방공사, 지방공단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이제 국가 등이 부동산 거래 신고해라. 국가, 뭐 수업 시간에 이렇게 외우잖아. 국가, 공공기관, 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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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방일 때 국가 등에 신고하여야 한다. 법조문이 이렇다 이거죠. 그 다음에 토지랑 건축물에 무슨 계약을 신고하지? 교환? 임대차? 매매지, 매매. 매매. 토지 건축물의 매매 계약. 그 다음에 다음의 법률 밑에 있을 거예요. 다음 법률에 따른 부동산의 공급 계약. 우리 분양계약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신고하라 이런 거죠. 밑에 더 있어 이제. 전문의 원, 전체 원문을 보면 이제 여기 또 나오죠. 뭐 주택법, 정비법, 여기 또 가로넣기 주, 시, 건, 택, 도공, 선, 빈집 이런 식으로 이제 채워 나가는 겁니다. 이제 보고 채우는 거죠. 이런 식으로 법조문을 그대로 공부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다. 자, 됐고, 이게 오른쪽 페이지, 이게 왼쪽 페이지. 이렇게 공부하는 게 버스노트예요. 버스노트고, 그럼 어떻게 활용하느냐? 반드시 복습용으로 활용해야 됩니다. 이 버스노트 그 앞부분에 보면은요, 그 필수서와 이게 페이지를 서로 연결해 드렸어요. 필수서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는 버스노트 몇 페이지 몇 페이지까지입니다. 순서가 똑같으니까요. 이게 아침에 이제 우리 인강, 기본 강의를 듣고 이론 강의를 듣고 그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을 버스노트 찾아서 이렇게 이제 복습하는 겁니다. 복습. 철저하게 복습용으로 활용해야 되지, 예습은 우리 어렵잖아요. <laughs> 어렵잖아요. 복습. 그리고 괄호 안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확인합니다. 우리 주관식 아닙니다. 객관식 문제입니다. 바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너무 정성스럽게 읽지 말고 빠른 속도로 읽어나가면서 훈련하시는 겁니다. 네. 너무 꼼꼼히 읽으면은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냥 후다후다 이렇게 읽어나가는 게 좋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된다. 자, 버스노트 이게 답니다. 소개는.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 올해 소원 성취 꼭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